가
기다렸어, 이브.
역시 너였구나.
아담? 아담이 왜 여기에?
실망을 안겨줘서 미안해, 이브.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 그래, 그 모든 것이 나로 인해 비롯되었지.
아담, 아니, 엘더라고 불러야 하나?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거야? 날 구하는 척하고, 내 임무를 돕는 척하고, 자이온을 위하는 척하면서 도대체 뭘 원했던 거냐고!
속죄와 치유라고 해야 할까? 하지만 내가 한 모든 일들은 진심이었어.
말장난 따윈 집어치워! 소중한 나의 동료들, 그리고 널 신뢰했던 자이온 사람들, 그들이 왜 죽어야만 했는지 말해!
그래, 너한텐 분노할 자격이 있어. 잊고 말고.
엘더 네이티브, 지금!
이브, 들어줘. 먼저 레이븐의 일에 대해선 미안해. 나도 그녀를 완전히 컨트롤할 수 없었어. 그녀도 오르칼과 같았던 거야. 알고 있겠지만 너희는 구인류가 만든 인간의 복제품이야. 그리고 우린 지금 그저 괴물일 뿐이지. 아쉽게도 그 둘은 서로 공존할 수 없었어. 왜 그랬을까? 그건 우리의 나약함 때문이었어. 우린 너희들을 받아들이기엔 덜 성숙한 존재였던 거야. 그래서 그런 어리석은 결정으로 인한 비극이 일어났고, 결국 살아남기 위해 인간성을 버리고 말았지.
그리고는 우릴 우주로 쫓아내버렸잖아.
지상은 두 인류가 공존하기에는 너무 좁았으니까. 하지만 네이티브가 모두 없어진다고 해도 너희가 인간을 계승한다는 건 불가능해. 어떠한 유전적 종의 접점도 없고 만들어진 존재인 것 또한 사실이니까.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 이 처참한 살육전을 이제 와서 멈추자고?
맞아. 난 그 방법을 찾기 위해 수십 년을 연구했어. 진짜 우리 모두가 신인류가 되는 법을. 가장 진보된 Unigenous body의 안드로이도스, 그리고 적대적 본능에 잠식당하지 않은 최상위 네이티브. 재료는 이 두 가지야.
설마...
그래, 그건 바로 너와 나. 이브, 마지막 거래를 제안할게. 하나가 되자. 너와 내가 하나로 융합하는 거야. 단 하나의 진화한 인류로. 우리가 함께 융합한다면 진정한 신인류의 씨앗이 될 수 있어.
말도 안 돼. 이건 들을 가치도 없는 얘기예요, 이브.
이대로라면 마더스피어는 계속 같은 일을 반복할 거야. 다시 한번 콜로니가 지상으로 떨어져도 이상할 건 없지. 알겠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을 거야. 이건 인간이 나아가야 할 길이 아니야.
그렇다고 해도 지금 이 융합이 올바른 길이라는 증거는 없어. 특히나 네가 그동안 저지른 짓을 생각하면.
맞아, 릴리. 하지만 난 구인류와 신인류의 구원을 바라는 데 있어서 계속 진심이었어. 릴리, 이걸 받아.
이건...
자이온을 재건할 마지막 하이퍼셀이야. 이브가 어떤 선택을 하던 자이온을 구할 수 있어. 그렇게 해준다면 정말 고마울 거야. 그리고 이브, 너의 임무는 나를 제거하는 것. 나와 융합한다면 엘더라는 존재는 소멸하고 말아. 영원히. 이것보다 확실한 임무 완수가 있을까? 자, 내 손을 잡아, 이브. 널 구하고, 우릴 구하고, 모두를 구하자.
이브, 안 돼요! 유혹에 빠져선 안 된다고요!
우리의 존재 의의는 엘더를 제거하고 인류를 구원하는 것. 네이티브, 안드로에이도스. 어느 쪽이 진짜 인류일까? 한 종을 멸절시키고 다른 종만 남게 된다면 그걸 구원이라 할 수 있을까?
그, 그렇지만...
두 종을 구원할 길이 있다면 가보고 싶어. 그 길의 끝을. 그저 그렇게 생각했을 뿐이야.
그래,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는 서로의 거울 같은 존재. 너의 선택이 당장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줄 수는 없겠지만 미래의 열쇠가 될 것만은 분명해. 자,
그래.
이브.
이브예요?
음. 뭐라 말하기는 힘들지만 릴리, 네가 기억하고 있는 이브가 맞아.
걱정했잖아요. 제가 모르는 사람이 될까봐.
릴리.
콜로니와 커넥트 완료. 프로토콜 전송 중. 주변의 강력한 네이티브 반응. 전쟁 모드로 전환합니다.
아! 엑스시트가 제멋대로 움직여요!
엘더가 사라진 영향인가?
이건 콜로니에서 전송된 전투 코드예요. 아! 에바, 조심해요!